특별한 이름이 붙은 주일이 있습니다. 성탄절, 부활절은 말할 것도 없고 지지난주 부활 다음 주일은 도마 주일이라고 합니다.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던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하신 말씀에서 비롯됐죠. 부활 네 번째 주일인 오늘은 선한 목자 주일이라고 예로부터 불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하신 말씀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오늘의 성서일과도 양과 목자가 중요한 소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하나이신 선한 목자, 주님의 살피심과 인도하시는 은총이 풍성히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습니다. 흠없는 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되죠. 나이가 들면 허물이 생기기 마련이어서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양은 어린 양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외쳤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런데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예수님도 우리도 다 양입니다. 그것도 어린 양이긴 한데 주님과는 달리 우리는 제물이 될 수 없는 양입니다. 그릇 행하여 제 멋대로 다니기 때문에 그렇죠. 양이 어떤 동물입니까? 약한 동물입니다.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가죽을 찢고 살점을 뜯을 수 있을 만큼 이빨이 날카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풀만 먹습니다. 들이받을 뿔조차 변변치 않습니다. 그렇다고 빠르게 도망칠 수도 없습니다. 몸에 비해 다리가 지나치게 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멀리 보지 못합니다. 볼 수 있는 거리가 기껏 몇 미터에 불과해서 혼자서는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리석습니다. 풀이나 물이 있는 곳을 잘 알지 못하고 위험한 곳을 구별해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리를 지어 삽니다. 약하고 무능하며 어리석기조차 한 까닭에 무리를 지어 서로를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리를 짓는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양의 옆에 있는 것도 양이고 양의 앞에 있는 것도 양이고 양의 뒤에 있는 것도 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양에게는 반드시 목자가 필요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목자의 손에는 언제나 방울이 달린 지팡이가 들려 있습니다. 지팡이를 땅에 짚을 때마다 방울 소리가 납니다. 잘 보지 못하는 양들은 서로 거리가 좀 떨어져 있다고 할지라도 그 소리를 듣고 목자를 따라갑니다. 그 지팡이의 끝은 둥글게 구부러져 있죠. 양들을 인도하는 길은 좁고 험한 길이 많아서 양들이 곧잘 낭떠러지에 떨어지기도 하고 구덩이에 빠지기도 합니다. 목자는 그런 양들의 목에 지팡이의 둥근 부분을 걸어서 끌어냅니다. 먹을 만한 풀이 있거나 마실 만한 물이 있으면 목자는 양들을 쉬게 합니다. 목자는 일일이 양들의 숫자를 세고 양들의 상태를 살핍니다. 목자는 모든 양들의 이름을 알고 그 형편을 압니다. 평소와 다른 이상한 낌새를 보이면 양의 이름을 불러서 오게 하고 품 안에 안고 일일이 털을 쓰다듬으며 살펴봅니다. 상처난 곳이 있으면 치료해주고 먹지 못한 양이 있으면 따로 챙겨서 먹을 수 있게 해줍니다. 목자의 지팡이가 막대기로 쓰이기도 합니다. 무리에서 떨어지는 양을 무리 속으로 이끌어 들일 때죠. 그러나 지팡이가 진짜 막대기 노릇을 할 때는 이리나 늑대 같은 약탈자가 양을 노리고 덤벼들 때입니다. 목자는 지팡이를 무기로 삼아 이리와 늑대들을 물리칩니다.
그러나 지팡이 하나로 양들을 다 보호하기는 어렵습니다. 목자들은 하나같이 물맷돌을 허리춤에 차고 있습니다. 멀리서 양을 노리는 늑대가 있으면 그 돌을 던져서 물리쳤죠. 들에서 밤을 지새우는 일은 흔히 있는 일입니다. 밤이 되면 목자는 양들을 한 곳에 모으겠죠. 돌이 흔하기 때문에 돌로 대충 우를 두르고 문을 하나 만듭니다. 시늉만 낸 문입니다. 목자는 그 문에 가로 눕습니다. 목자가 양 우리의 문이 되는 것이죠. 본문 바로 앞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양에게 필요한 목자는 선한 목자입니다. 선한 목자가 아니면 소경이 길을 인도하는 것과 같은 꼴이 벌어집니다. 소용이 없을 뿐 아니라 차라리 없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죠. 선한 목자라는 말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착한 목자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선한 목자와 대비되는 목자는 악한 목자가 아닌 삯꾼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선한 목자는 삯을 받고서 남의 양을 돌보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양을 돌보는 사람입니다. 남의 일을 하는 자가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목자가 선한 목자라는 거죠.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는 평상시에는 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명확히 구별될 때가 있는데 길이 너무 험해서 가기 어려울 때입니다. 혼자 가기도 어려운 길을 양을 인도해서 간다는 것은 너무 힘들고 어렵겠죠. 그러나 그 길을 통하지 않고서는 푸른 초장, 잔잔한 물이 없는 곳이 이스라엘입니다. 자기 양을 치는 목자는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감내하고 양들을 인도해서 풀을 먹게 하겠지만 삯꾼은 어떻겠습니까? 굶어도 자기가 굶는 것이 아니니까 상관하지 않습니다. 양들이야 배가 고프든 말든 하루를 보내고 자기 삯을 챙기면 그만인 셈이죠.
선한 목자는 양의 생명이 곧 자기의 생명입니다. 양의 배고픔이 목자의 배고픔이고 양의 목마름이 목자의 목마름입니다. 양과 목자가 하나인 것이죠. 예수님이 무리를 보시고 말씀하셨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선한 목자는 양들이 배고프고 목마르면 그 배고픔과 목마름을 같이 느끼는 것입니다. 또 차이가 날 때가 있는데 들에서 밤을 지새울 때입니다. 풀을 찾아다니노라면 멀리 가서 밤을 맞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리가 그 밤을 노리죠. 낮에는 목자가 눈을 부릅뜨고 지키고 있고 양들도 이리저리 날뛸 수가 있으니 아무리 강한 이리라 한들 쉽게 덮칠 수가 없습니다. 양들이 잠들고 목자도 피곤한 몸을 누이고 눈을 감았을 때가 이리들에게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리도 양과 같이 떼를 지어 다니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리 떼가 닥치면 삯꾼은 양을 버리고 도망을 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양들을 버리고 떠나지 않습니다. 힘이 다 할 때까지 이리들을 향해 돌을 던지고 지팡이를 휘두릅니다. 이리가 양을 덮치면 그 이리를 향해 몸을 던집니다. 이리가 한두 마리가 아니기 때문에 사방에서 양들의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선한 목자는 이리저리 몸을 날려보지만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온몸에 힘을 다 쏟은 목자는 마침내 이리들에게 물려서 숨을 거두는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목자가 선한 목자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은 그렇게 목숨을 버린다는 얘기가 다섯 번 정도 나와요. 짧은 구절 속에 선한 목자의 특징이 뭐냐? 선한 목자와 삯꾼을 구별하는 기준이 뭐냐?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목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우리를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습이 세상이 생각하는 목자의 모습이 아니었죠. 그는 양의 모습을 하고 이 땅에 오신 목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증거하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 때문에 세상 양들을 위해서 죽으러 가는 그런 양이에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목자죠. 예수님은 어린 양의 모습으로 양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의 모습은 목자 없이 고생하며 유리하는 다른 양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여느 양과 구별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는 흠이 없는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것이 다른 양들과 다른 점이었죠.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스라엘은 양을 제물로 삼았습니다. 그 양이 죽음으로 다른 양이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 양이 흘린 피로 백성의 죄가 씻어졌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어린 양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의 고난은 우리의 평안을 위한 것입니다. 그가 수치를 당하는 것은 우리로 영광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가 죽은 것은 우리로 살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흠없는 어린 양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는 선한 목자로 살았고 또 그렇게 죽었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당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그 양들을 사랑하시는 여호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다시 하늘로 올라가셔서 지금 보좌에 계십니다. 어린 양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던 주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그때에는 목자의 모습으로 오실 거예요. 그가 다시 오시면 이제는 당신의 양무리와 당신의 것이 아닌 양무리를 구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양무리를 하늘로 올리시고 영원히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선한 목자이셨던 주님은 세상을 떠나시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날이 오기까지. 목자의 모습을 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이 땅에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죠. 오늘의 시 이십삼 편은 바로 목자로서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노래한 다윗의 시입니다. 자기 자신이 목자였고 여호와를 목자로 삼아 살았던 다윗에게 주신 은혜가 참으로 놀랍고 아름답죠. 어떤 은혜를 주셨습니까? 풍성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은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윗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추대로 왕이 되었습니다. 사방의 적을 파하고 궁에 평안히 거하게 됐습니다. 모자란 것도 아쉬운 것도 없게 됐습니다. 배고픔도 목마름도 없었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임하는 안식이 있을 따름이었어요. 목자이신 주님이 넘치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게 하시는 그런 은혜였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울도 블레셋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굴 속에서도 평안했고 싸움터에서도 안연했습니다. 그 은혜로 염려와 걱정도 없게 되었던 거죠. 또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부끄러움이 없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풍족하고 평안해진 다윗의 소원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풍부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깃든 법궤를 천막에 방치해 둔 것이 못내 부끄럽고 송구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소원을 물리치셨어요. 그러나 그 마음을 살피시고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은혜를 길게 주셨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죠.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내가 지은 집으로 나를 영화롭게 해주겠다고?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짓고 그 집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다윗의 집을 지어주신 거예요. 그 집은 위대하고 존귀하고 영원한 집이었죠. 그리스도 예수가 그 집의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집이죠. 여호와께서 선한 목자가 되셔서 주신 은혜입니다. 다윗의 선한 목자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모습을 하시고 땅에 오셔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은혜, 두려움 없이 평안한 은혜, 부끄러움 없는 영광의 자리로 인도해 주십니다. 다윗의 노래가 우리의 찬송이 되게 하시는 거죠.
우리 공덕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 아무쪼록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뒤를 따르는 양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가 하늘에서는 물론이고 땅에서도 당신의 사랑하는 양무리 위에 풍성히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선한 목자 예수를 믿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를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믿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